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사일 GTQ 일 급 일 번 A형 기출문제 중에서 펜 툴을 이용해서 우산 모양을 그리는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산 모양은 일 급 일 번 문제로 가끔씩 나오는 유형입니다. 이번에 출제된 우산 모양의 외형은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활용해서 그려주셔도 됩니다. 사용자 정의 모양의 우산과 문제의 우산 모양이 다른 부분은 우산 아래쪽이 세 부분으로, 그리고 네 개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사용자 정의 모양의 중심 영역을 삭제해주고 왼쪽과 오른쪽 부분을 영역별로 그려준 다음에 우산 머리 부분을 기준으로 나머지 우산 중심 부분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우산의 대부분은 사용자 정의 모양으로 그린 대부분을 편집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새롭게 모양 도구를 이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우산 모양을 그리기 위해서 도구 툴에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선택하고 옵션 창에서 우산 모양을 선택해 줍니다. 출력 형태를 참조해서 적당한 위치에서 크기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산 아래쪽의 대부분은 모양 도구로 다시 그릴 계획이기 때문에 선택을 한 다음에 삭제를 해줍니다. 전체적인 크기를 재조정하기 위해서 컨트롤 T키를 누르시고 크기를 적당하게 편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전체 우산의 영역을 왼쪽, 오른쪽, 중앙 영역으로 분류해서 그릴 거기 때문에 영역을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을 위해서 펜 도구의 기준점 추가 도구를 이용해서 왼쪽에 정점을 하나 추가, 그리고 오른쪽에도 정점을 하나 더 추가를 해줍니다. 이번에 다시 왼쪽에 정점을 추가 하나 더 한 다음에 Delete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전체 형태에서 왼쪽 영역이 분류가 됩니다. 다시 오른쪽 영역을 분류하기 위해서 정점을 다시 추가한 다음에 Delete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세 개의 영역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정점들을 선택한 다음에 각각 삭제를 해줍니다.
출력 형태를 참조해서 잠시 위치를 잡아줍니다. 자, 이번에는 왼쪽 영역부터 마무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펜 도구를 이용해서 위쪽에 있는 정점의 끝점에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클릭 드래그를 해서 형태를 그려주고 Alt키를 눌러서 기존의 형태의 위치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Alt키를 이용해서 정점을 연결을 해줍니다. 다시 오른쪽 부분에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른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Alt키를 눌러서 위쪽 부분의 끝점에 클릭해줍니다. 다시 클릭 드래그를 해서 부드러운 곡선으로 형태를 그려주고 다시 Alt키를 눌러서 아래쪽 부분을 연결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중앙에 있는 부분의 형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위쪽을 기준으로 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서도 Alt키를 눌러서 끝점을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왼쪽의 영역을 보게 되면은 출력 형태의 아래쪽 부분이 살짝 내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표현을 위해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다시 한번 정점을 추가해 줍니다. 다시 여기에서 Alt키를 누르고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점에 정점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형태를 만들어 줍니다. 다시 Alt키를 눌러서 형태를 만들어주고 왼쪽에 끝점이 되는 부분에 정점을 추가해 줍니다. 다시 센터의 가장 중심이 되는 위치에 정점을 추가한 다음에 클릭 드래그를 해서 전체적인 아래쪽 부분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오른쪽 끝부분을 그려주시고 다시 오른쪽 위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클릭 드래그를 해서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을 연결해서 센터의 형태를 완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래쪽 우산의 대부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은 모양 도구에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도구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모서리 아래쪽이 많이 라운딩이 됐기 때문에 반경 값을 기존에 설정되어 있는 값보다는 조금 더 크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십 픽셀 정도로 설정을 해줬습니다. 아래쪽에서부터 클릭 드래그를 해서 적당한 크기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안쪽에 rounding된 부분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려진 object를 복사를 해줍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다시 컨트롤 T키를 누른 다음에 사이즈를 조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Lock을 걸고 육십 퍼센트 정도로 사이즈를 줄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서 전체적인 크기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을 위해서 위쪽 부분을 오픈시켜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위쪽을 삭제를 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정점은 서로 정렬을 시켜서 수평선상에 연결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펜 도구를 이용해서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끝점과 끝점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부분은 다시 수평으로 정렬을 한 다음에 이 부분은 부드럽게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Alt키를 누르고 끝점을 연결을 하고 센터가 되는 위치, 적당한 위치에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주고 마지막 정점은 Alt키를 눌러서 끝점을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부분은 다시 선택을 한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서 출력 형태를 참조해서 형태를 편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오른쪽 위쪽은 출력 형태보다는 좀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이동을 해서 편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레이어를 보게 되면은 우산의 대와 그리고 위쪽 부분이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하나로 합쳐서 작업을 진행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안쪽에 clipping mask 이미지를 붙여야 되고, 그리고 도형의 가장자리 부분에 gradient 컬러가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작업한 이 모양을 선택한 다음에 잘라내기를 해줍니다. 레이어 모양을 잘라내기를 해주고 다시 위쪽에 있는 모양에다가 모두 연결을 해서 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V키를 누르게 되면은 지금 현재 보여지는 것 같이 모양이 하나로 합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적인 편집을 출력 형태를 참조해서 작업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 바로 클리핑 마스크 이미지와 그리고 가장자리 부분에 그라디언트 컬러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산 모양이 모두 완성이 되면은 이제 문제에서 제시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는 우산 모양의 가장자리에 테두리 삼 픽셀과 그라디언트 컬러를 적용하고 그리고 거기에 내부 그림자를 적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클리핑 마스크 이미지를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레이어 스타일에 들어가서 테두리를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삼 픽셀을 적용하고 그리고 색상은 그라디언트 컬러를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문제에서 제시한 컬러가 제로 제로 씨씨 에프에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에프에프 구구제로제로입니다. 출력 형태를 보시게 되면은 파란색에서 위쪽으로 갈수록 오렌지 컬러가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작업하고 있는 거는 영 도 방향으로 되어 있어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수정이 필요합니다. 각도를 구십 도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문제에서 제시한 레이어 스타일 내부 그림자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우산의 방향을 출력 형태와 같이 같은 방향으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T키를 누르시고 각도를 삼십 도 정도 내외에서 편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클리핑 마스크 이미지를 모양 도구 위쪽에다가 갖다 놓고서 바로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클리핑 마스크 만들기를 적용하시면 여기에 배경과 함께 펜 툴로 그린 우산이 배치된 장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산 모양에 대한 이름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에 들어가셔서 패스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이 모양에 대해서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이름을 우산이라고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사일 GTQ 일 급 일 번 A형 기출문제 중에서 펜 도구를 이용해서 우산 모양 그리는 부분을 살펴보았습니다.